안녕하세요. 세피디TV입니다. 오늘은 긴급 영상 순서를 잡았어요. 글로벌 시장이 급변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사실 그래서 그냥 커피숍에서 그냥 하나 간단하게 작성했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의 젊은이들이 지금 너무 그 언론에서 보면 미래가 너무 희망이 없는 것 같이 뭐 4포다 5포다 이렇게 제시하고 있고, 또 이게 사실은 너무 과장된 면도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언론이 사실 misleading하는 측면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엄청 중요한데, 그래서 이제 긴급 영상을 하나 했습니다. 이 정치, 경제 뭐 이런 게 다 중요합니다만 그 중에서 사실 결과적으로 우리가 풍요로운 미래를 꿈꾸는 그런 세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좌절할 수는 없는 거죠. 우리 사회가 지금 마약도 심각해지고 있지만 그게 중요한 거는 그래도 미래죠. 풍요로운 미래, 노후 준비를 하셔야 되죠. 그래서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모두가 다 준비를 철저히 하시면 또 가능성이 있고 희망이 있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연말에 송년회에 갔었는데 이분이 벤자민 프랭클린, University of Pennsylvania 설립자죠. 설립자죠. 학교 유펜이 아이비리그가 있고 유명한 학교죠. 와튼 스쿨도 있고 로스쿨도 있고 다 경영대 스쿨, 경제학과도 중요합니다. 제가 여기서 학위를 했었고 제가 사실은 뭐 Pell alumni, 미국의 대학원 다닐 때 한인 학생회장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이 학교가 미국에서도 유명하지만 우리 한국에서도 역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PDCA라는 게 있어요. Plan, Do, Check, Action이죠. 그래서 젊은이들이 지금 방황하고 있는데 이 계획을 잘 세워야 됩니다. 젊어서부터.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체크. 아, 이게 진짜 해도 될까? 과연 타당성이 있는지 이거를 검증을 해야 되죠. 그래서 선배들, 친구들 뭐 이런 다 동원을 해서, 또 인터넷이 잘 돼 있죠. 유튜브도 돼 있고, 그래서 타당성 검증을 한 후에 실제 액션, 행동하는 거죠. 그래서 행동하기 전에 이렇게 PDCA 과정을 거쳐야 된다. 이건 뭐 간단하게 말씀드린 거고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지금 방황을 하고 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시대죠. 젊은이들이 지금 20대 10대도 마찬가지고 자기의 목표를 잘 잡고 살아나가야 될 겁니다. 뭐 의대 가도 좋죠. 의대 못 가는 사람도 있죠. 변호사 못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결국은 자기 인생을 자기 뜻대로는 안 되더라도 거기서 맞춰가서 조정도 하면서 미래를 아주 잘 펼쳐나가는 그런 것이 중요한 거죠. 30대, 40대도 다 마찬가지예요. 50대, 60대, 70대도 자식 교육도 시키고 또 뭐 이렇게 또 자식도 낳고 노후도 대비하고 또 연금 같은 거 또 재테크도 해줘. 그다음에 생활비도 어떻게 써야 되고 그다음에 글로벌적인 그 흐름 같은 것도 이해를 좀 하셔야 되고 시장 환경이 어떻게 변하고 또 자산이라는 게 지금 주식, 부동산, 뭐 채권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실 금도 있고 뭐 외환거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각 단계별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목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 하는 것이 중요하죠. 조그만 것이라도 그 달성을 하게 되면 성취감을 맛보게 됩니다. 또 사회가 좀 도와줘야 됩니다. 제가 이런 차원에서 좀 젊은이들을 최근에 많이 만났는데 젊은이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책임감 있게 해줘야 되지, 이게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이게 뭐 금전적인 목적으로 이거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회적인 좀 도움을 주자, 봉사 차원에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사회가 줘야 되고 사회가 좀 시스템이 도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뭐 학력이 있다고 해도 또 재테크는 또 잘 못하시고 경제활동은 잘 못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냥 월급만 갖고 생활하셨던 분이 많기 때문에 그 이후에 또 이렇게 망가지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투자를 잘못하셔서 그렇죠. 자, 핵심은 세계는 변하고 있다. 일본, 중국, 미국, EU, 뭐 남미도 마찬가지고요. 중동도 마찬가지고. 중동도 지금 엄청나게 변하고 있습니다. 미들 이스트라고 그러죠. 중동. 그 다음에 그런 글로벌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개인이 생존력을 키워야 합니다. 생존력. 이 서바이벌입니다. 서바이벌. 서바이벌. 네, 서바이벌을 하셔야 합니다.
그냥 긴급하게 1000만 원이 없어요. 어떻게 만들까요? 그 재밌는 주제죠. 그래서 지금 젊은이들이 통장에 지금 1000만 원이 없어요. 심지어 500만 원이 없을 수도 있죠. 갓 학생이라든지 이제 직장생활을 시작했다든지 월급이 200만 원, 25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생활비하고 혹시 독립했으면 원룸비용하고 하다 보면 저축할 수가 없겠죠. 하여간에 주제가 1000만 원이 없어요. 어떻게 만들까요? 이거 영상으로 하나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5천만 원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억으로 어떻게 할까요? 그 다음에 이제 풍요로운 노후는 어떻게 준비할까요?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주제로 해서 각자 영상을 만들 테니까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선 또 나름대로 제가 분석도 하겠지만 자료도 먹고 또 전문가들과 또 이야기도 나누고 또 전문가를 출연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사실 바쁜 사람인데 이거 만들려고 오라고 하긴 그렇기 때문에 전화로 해서 이렇게 좀 내용을 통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이게 젊은이들의 상당히 중요한 토픽 중에 하나일 거예요. 세피디TV입니다. 세피디는 3입니다. 3, 셋. 3명의 PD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재테크도 얘기하고 경제 전반적인 것도 얘기하고 산업적인 분석것도 얘기하고 이렇게 국민들이 업그레이드 돼서 세상을 희망차게 맞이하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